안녕하세요. 선교제일교회 유초등부 맡고 있는 6학년 맡고 있는 강미숙 집사입니다.
아, 두 분 다 유초등부시네요?
네.
아, 그러시구나. 예.
예, 저는 제가 하는 일이 있어서 교사로 섬기지 않다가 선교제일교회를 한 1년 이제 들었는데요. 교사로 한 지 한 3, 4개월밖에 안 됐습니다. 그런데 이제 요즘에 굉장히 좀 기도에 대한 갈망이 생기면서 또한 또 해가 바뀌면서 이렇게 강사 교육에 대해서 강사 교육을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는데요. 정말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내가 아이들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귀하게 예배자로 세울 수 있는지, 또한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 또 귀한 교사로 쓰임받고 또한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 속에서 얻어지는 것들을 아이들에게 잘 전해줄 수 있을까 한참 고민하는 중이었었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다짐을 하게 되었고, 또한 앞으로도 하나님 앞에 늘 기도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귀한 아이들 예배자로 세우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교사로 살아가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 시간을 허락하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